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오로지 영광과 찬양드리기 위해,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의 그 작은 목소리로, 우리의 작은 입으로 주님을 위해 오로지 주님만 향하여 찬양하고 예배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찬양, 예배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귀한 찬양이 우리 귀한 마음에 울려 퍼질 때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옵고, 말씀을 전하시는 김광현 목사님께서도 주님께서 성령의 은사 베풀어 주셔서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예배 모든 순서도 주님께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신나게 박수 치시면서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주님 멋진 날, 주님 멋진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어찌 날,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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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오, 오. 자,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영광의 주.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우리 목소리 높여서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네, 우리 다 같이 주님께 영광의 함성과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넘쳐 흐르는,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 넘쳐 흐르는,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 되리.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우리 다 같이 박수. 자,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주 자비 나를 춤추게 하네. 주 자비 춤추게 하네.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자비 감사해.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온 땅에서 주 높이며 주의 영광 소리쳐 찬양해. 넘쳐 흐르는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넘쳐 흐르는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 되리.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춤추는 세대 되리. 널 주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주님께 영광의 함성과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영원한 권력도 없고 영원한 나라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원하시고 오직 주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설 것입니다. 그러한 광대한 주님의 경륜을 바라볼 때에 이 짧은 몇 년의 시간을 주름잡기 위해서 아등바등하는 이 인간의 추함과 이기심과 욕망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왕의 술객들과 지혜자들에게 내가 이런 꿈, 이런 꿈을 꿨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라고 묻지를 않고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그리고 그 해석을 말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라의 모든 점쟁이들, 술객들, 지혜자들이 다들 꿈을 말해주셔야 해석을 말할 수가 있다고 버티게 되자 왕이 흥분하여서 이 땅의 점쟁이와 술객들, 지혜자들을 모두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죽게 되었는데 다니엘을 찾아온 근위대장에게 다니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에 왕이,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한가 라고요. 참 극단적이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 부류 모두를 없애버리는 그 오만함이 느부갓네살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가 말하는 조건대로 말하겠다라고 그렇게 대응을 합니다. 재밌는 것은 다니엘이 이 말을 먼저 하고 근위대장 아리옥을 돌려보낸 뒤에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그 꿈을 보여주셨고 다니엘에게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먼저 믿음으로 말한 후에 꿈을 꾼 다니엘이죠. 하나님은 하신다 라는 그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가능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환상을 본 후에 하나님께 찬송하고 나아가 왕에게 나아가게 되었고 오늘 왕 앞에서 바로 그 꿈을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크고 화려한 신상이 왕의 앞에 서 있었던 것을 보셨죠? 그런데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그 신상을 부서뜨리고 나서 온 세계에 그 돌이 가득하였죠. 왕의 꿈은 이러합니다. 왕은 세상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십니다. 그러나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나고 그 다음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리고 그 다음 쇠 같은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릴 것입니다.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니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그 국권이 다른 이에게 돌아가지도 않을 것이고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 느부갓네살 왕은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은 참 신들의 신 중에 신이로구나. 이런 은밀한 것까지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시로구나 라고 다니엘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늘 보이지 않는 내일이라는 안개 속을 늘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나타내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다 믿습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물며 남의 꿈이 무엇인지까지 알려주시고 그 인생을 들여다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려진 꿈들을 살게 하시지 않으실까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나의 깊고 은밀한 것까지 다 알고 계심을 믿고 그 믿음 위에서 모든 것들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보여주시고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에 대한 풀리지 않는 그러한 의문도, 내 앞길에 대한 여러 가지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전망들도 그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먼저 고백하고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드러내시고 그 일로 하나님께서 내 찬송을 더 크게 받으실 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이 능동교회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각 가정에서 모여 예배드리고 주가 일하심을 믿고 모든 것을 믿고 주님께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고백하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